안녕하세요. 고사범입니다. 오늘은 재미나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흑이 사는 문제입니다. 자, 흑은 어떤 식으로 살아야 될까요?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은 백은 나가서 자, 살 수가 없겠죠? 자, 이렇게 치실 분들은 아무도 안 계실 것이고, 자, 그러면은 단수를 이쪽에서 치게 되면 백은 뻗게 되겠죠. 자, 여기서 흑이 이어준다면 이렇게 돼서 이거는 사궁도로 죽게 되는 모양이죠. 자, 이건 안 되겠고, 자, 삼으로 단수. 자, 이때 백이 이쪽에서 단수를 치면 흑은 있고 백이 따도 다시 따서 살게 되겠죠. 백이 단수를 이쪽에서 안 치고 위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은 자, 흑은 따게 돼서 먹여치기 당하고 다시 따면 자, 이렇게 팔로 단수를 쳐가지고 옥집이 되겠죠. 자, 그럼 이 흑은 죽게 되겠죠. 한 집밖에 없어서. 자, 그럼 다시 돌아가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백이 사로 단수 쳤을 때 흑은 따게 되면은 죽게 되죠. 따지 말고 여기서는 이어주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둘, 넷, 다섯 점이 죽는데 어떻게 되나 한번 봅시다. 다섯 점을 따면 자, 딴 자리에 약점이 생겨서 이렇게 칠로 세 점을 끊어 잡게 돼서 살게 되겠습니다. 이런 모양을 후절수라고 하죠. 자, 네이버 검색창에 바둑장기 오목을 검색하시면 많은 자료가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. 기력 발전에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